안녕하세요, 정꾸러기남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축구장에 와서 한번 축구공을 차볼 건데, 이거는 킥커볼인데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 킥커볼이 좀 잘 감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거 한번 차보겠습니다.
잠깐 하은이가 신호를 줄 거야. 기다려. 엄마 뒤로 가고. 얼마나 휜다고 공이?
휘거나 좀 잘 나가거나.
잠깐. 준비 잠깐만 됐어.
잘 휘는데?
휘는 거야? 다시 해봐. 에이?
너무 휘는데?
절로 왜 딴 데로 날아가 버렸어?
너무 휘는데?
왜 너가 찰라고 했던 방향이 아니야?
이거는 그냥 탱탱볼이에요?
킥커볼 다시 차봐.
뭐해?
<laughs> 하은이도 킥커볼 해볼 거야? 하은아 여기 와서 차봐. 여기 공 놓는데 와서. 여기.
오빠 줘봐.
아니, 하은이 차본대.
알겠어.
가까이 와서 해, 하은이는.
오빠 골키퍼.
너무 멀어, 하은아. 앞으로 조금 가야 돼. 아가 너한테 너무 멀어. 어, 해봐.
막았다. 하은이한테 효과가 별로 없네요.
하은이 힘이 아직 약하네. 1대1 경기. 왜 이래? <laughs> 이게 뭐야? 탱탱볼이랑 킥커볼이랑 달라?
탱탱볼은 살짝 좀 앞으로 잘 나가는 느낌이고 이건 좀 휘는 느낌?
그래, 너가 차려고 하는 대로 안 가고?
응.
자, 한번 차는 거 보여줘. 다시 오빠 줘. 하은아 오빠한테 패스해줘.
아니야, 경기야.
아니, 이거 한번 킥커볼 한번 찬대 또.
경기야, 이거 한 다음에.
응. 자, 어느 쪽으로 하고 싶어 준혁?
알겠지?
어디? 골대 어느 쪽?
이렇게.
저 구석으로?
어.
에이?
너무 휘어.
너무 휘는 게 아니라 너가 너무 저쪽으로 찬 것 같은데?
아니야.
너가 가운데 쪽으로 생각해야지 저 구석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는데.
약간 불꽃이 나가는
공, 공. 우리 하은이는 공주수로 가는 걸 좋아합니다.
약간 탱탱보는 살짝 불꽃이 나가는.
불꽃슛?
축구 경기.
아, 목이 이거
경기야.
<laughs> 선수 쓰러졌습니다. <laughs> 쓰러졌습니다, 선수. 공 뺏으러 갑니다. 오.
1대0.
에, 헛발질.
난 토트넘 할래. 난 맨시티 할래. 하인 토트넘. 난 맨시티. 케빈
태클, 오. 밀었어. 옐로 카드야.
네. 난 케빈 데브라인.
아니야, 이제 하은이 프리킥이야. 옐로 카드야. 하은이 프리킥이야. 하은이 찰차례야. 얼른 차. 하은이 골 해야지. 힘이 너무 약합니다. 자, 이제 축구 재밌게 하세요.
잠깐만요. 저기 봐봐요.
어디요?
형들.
아니야. 다른 형들은.
안녕.
하은아, 안녕. 안녕.
아니야, 경기.
어, 안녕.
경기야.
경기 다 찍는다고? 엄마 또 찍어줄게.
경기.
어, 킥커볼은 안녕하고 경기는 다시 찍어줄게. 킥커볼 안녕하고.